MZ 오토스 최고의 자동차 소식과 리뷰를 전해드립니다. 2026 현대 투싼은 현대자동차가 글로벌 SUV 시장에서 가장 주목받는 모델 중 하나로 이번 세대에서 더욱 진보된 디자인과 첨단 기술, 그리고 다양한 파워트레인 옵션을 통해 운전자들에게 새로운 경험을 선사한다. 현대는 투싼을 통해 합리적인 가격대와 프리미엄 SUV 감각을 동시에 제공하면서 도심형 패밀리 SUV부터 장거리 여행과 오프로드까지 모두 아우를 수 있는 다재다능한 차량으로 완성시켰다. 이번 모델은 현대의 혁신적인 디자인 철학과 디지털 중심의 기술력, 그리고 친환경 트렌드를 반영한 효율적인 파워트레인 구성으로 완전히 새롭게 다가온다. 2026 투싼의 외관은 현대의 최신 디자인 언어인 Parametric Dynamics를 한층 진화시킨 모습이다. 전면부는 날카롭고 세련된 LED 헤드램프와 주간주행 등이 그릴과 완벽하게 통합되어 있으며 그릴 자체도 반짝이는 보석 같은 패턴을 통해 독창적이고 미래지향적인 인상을 준다. 차체 측면은 강렬한 캐릭터 라인과 근육질의 휠 아치로 SUV 특유의 단단함과 스포티함을 동시에 보여주며 후면부는 슬림한 LED tail lamp가 차체 전체를 가로지르는 듯한 디자인으로 날렵하면서도 안정적인 밸런스를 제공한다. 공기역학적 설계가 적용된 roofline과 스포일러는 주행 성능을 높이면서 연비 효율성까지 개선시켰다. 실내는 첨단 기술과 고급스러운 마감이 어우러진 디지털 공간이다. 대시보드는 12, 3인치 풀 디지털 클러스터와 14인치 와이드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매끄럽게 연결된 panoramic curved 스크린을 중심으로 구성되어 있다. 이 스크린은 직관적인 인터페이스와 고해상도 그래픽을 통해 운전자와 승객 모두에게 편안하고 세련된 경험을 제공한다. 센터 콘솔은 버튼 대신 터치 기반 인터페이스로 바뀌었으며 무선 충전 패드와 다양한 USB-C 포트가 탑재되어 디지털 기기와의 연결성을 강화했다. 실내 소재는 친환경 공법을 통해 제작된 고급 가죽, 리사이클 원단, 소프트 터치 마감재를 사용해 지속 가능성과 럭셔리의 균형을 잡았다. 공간 활용성도 2026 투싼의 강점이다. 휠베이스가 늘어나면서 2열 승객의 legroom과 헤드룸이 크게 개선되었으며 넓은 적재 공간은 가족 여행이나 대용량 짐을 싣는 데 최적화되어 있다. 2열 시트는 6대 4분 할 폴딩이 가능해 다양한 상황에 맞는 적재 구성이 가능하다. 또한 전동식 테일게이트는 스마트 센서를 통해 자동으로 열리고 닫히며 높이 조절 기능도 포함되어 있어 편리하다. 파워트레인 옵션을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다. 기본 모델은 2.5리터 가솔린 엔진을 탑재하여 190마력 이상의 출력과 안정적인 토크를 제공하며 연비 효율성을 높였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1, 6리터 터보 가솔린 엔진과 전기 모터의 조합으로 약 230마력에 달하는 시스템 출력을 내면서도 우수한 연비 성능을 보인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은 전기주행 거리와 엔진 효율성을 동시에 갖추어 장거리와 단거리 주행 모두에 적합하다. 전기차 버전인 투싼 EV 역시 글로벌 시장을 겨냥해 개발되고 있으며 약 400km 이상의 1회 충전 주행 거리를 목표로 한다. 주행 성능 면에서 2026 투싼은 새로운 서스펜션 시스템과 전자식 제어 기술을 적용해 승차감을 향상시키고 코너링 안정성을 강화했다. 전자식 사륜구동 시스템은 도로 상황에 따라 앞뒤 바퀴의 구동력을 자동으로 배분해 안정적인 주행을 지원하며 험로 주행 모드가 추가되어 눈길, 모래길, 진흙길에서도 안정감을 유지한다. 또한 차세대 변속기가 탑재되어 부드러운 가속과 효율적인 연비 운행을 실현한다. 안전 사양은 동급 최고 수준을 자랑한다. 현대 스마트센스 패키지를 통해 고속도로 주행 보조, 차선 유지 보조, 충돌 방지 보조, 교차로 충돌 회피 보조, 후측방 충돌 방지 시스템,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등 다양한 첨단 주행 보조 기능을 제공한다. 특히 2026 투싼에는 AI 기반 학습형 주행 보조 기술이 탑재되어 운전자의 습관을 학습하고 더 정교한 보조를 지원하는 점이 돋보인다. 또한 다중 에어백 시스템, 충돌 시 자동 긴급 호출 기능, 360도 surround view 모니터가 기본 혹은 옵션으로 적용되어 안전에 만전을 기한다. 편의 기능도 대폭 강화되었다. 디지털 키 3.0은 스마트폰이나 스마트워치를 통해 차량을 잠그거나 시동을 걸 수 있으며 원격 주차 보조 기능은 좁은 공간에서도 버튼 하나로 주차와 출차를 가능하게 한다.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하고 OTA 무선 업데이트를 통해 차량 소프트웨어를 최신 상태로 유지할 수 있다. 음성인식 시스템은 한국어를 포함해 다국어 지원이 가능하며 인공지능 기반으로 자연스러운 대화와 제어가 가능하다. 사운드 시스템은 보스 프리미엄 오디오가 적용되어 고품질의 음향 경험을 제공한다. 또한 실내 조명은 64컬러 ambient light가 탑재되어 개인의 취향에 맞는 무드를 연출할 수 있다. 대형 파노라믹 선루프는 개방감을 극대화하며 이중 차음 유리는 실내 정숙성을 높여 장거리 주행 시 피로를 줄여준다. 연비와 친환경성 역시 중요한 포인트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복합 기준 리터당 17km 이상의 연비를 제공하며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는 전기 모드로만 약 70km 이상 주행이 가능하다. 배터리는 최신 리튬이온 기술이 적용되어 내구성과 안정성을 높였으며 충전 속도도 향상되어 일상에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다. 2026 투싼은 전 세계 다양한 시장을 겨냥해 현지화 전략을 적용했다. 유럽 시장에서는 친환경 규제에 맞춘 EV와 하이브리드 모델이 주력이며 북미 시장에서는 강력한 가솔린 터보 모델과 플러그인 하이브리드가 중심이 된다. 한국과 아시아 시장에서는 합리적인 가격대의 가솔린 모델과 하이브리드 모델이 인기를 끌 것으로 예상된다. 현대는 2026 투싼을 통해 단순히 SUV를 넘어 미래형 모빌리티 플랫폼으로 발전시키고자 한다. 차량 내 소프트웨어 업데이트와 연결성을 강화함으로써 차량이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닌 스마트 라이프 스타일의 중심이 되도록 설계했다.
자율주행 기술과 전동화 파워트레인, 그리고 지속 가능한 소재와 디자인이 결합된 투싼은 글로벌 SUV 시장에서 경쟁력을 한층 높이고 있다. 2026 현대 투싼은 디자인, 기술, 성능, 안전, 친환경성, 편의성 등 모든 요소에서 진일보한 SUV로 가족용 차량을 찾는 소비자부터 트렌드를 선도하는 젊은 세대까지 모두에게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것이다. 가격은 기본 모델부터 프리미엄 트림까지 다양하게 구성되어 소비자 선택의 폭을 넓혔으며 합리적인 가격과 첨단 기술의 조화로 글로벌 시장에서 큰 성공을 거둘 가능성이 크다. 이번 2026 현대 투싼은 그야말로 미래 SUV 기준을 새롭게 정의하는 모델이다. 당신이 원하는 것이 고급스러운 디자인, 첨단 안전 기술, 친환경적 파워트레인, 혹은 넓고 편리한 실내 공간이라면 2026 투싼은 그 모든 기대를 충족시킬 것이다. 더 많은 자동차 소식과 리뷰를 받고 싶다면 채널을 구독해 주시길 바랍니다.